아침묵상 하루 한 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 환절기에 건강에 어려움 겪고 있는 우리 성도들 위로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직면하고 있는 건강의 고통 속에 그 도전 가운데에 이들이 이길 힘과 믿음과 평안을 얻기를 원하오니 주의 역사에 주옵소서. 또 속히 위로와 회복과 평안을 얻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하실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팔 장입니다. 십사 절 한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그의 모양이 어떠하냐 하니 그가 이르되 한 노인이 올라오는데 그가 겉옷을 입었나이다 하더라. 사울이 그가 사무엘인 줄 알고 그의 얼굴에 땅에 대고 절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니 성경에 무당이 웬 말이냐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이십팔 장은 그동안 다윗을 그렇게 괴롭혔던 사울 왕이 곧 앞으로 펼쳐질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이제 사무엘상 삼십일 절에 나오지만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사울은 바로 그 전투를 앞두고 끝까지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고 심각하게 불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떤 불순종의 죄를 저지릅니까? 우리 흔히 뭐 말해서 강령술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 이 강령술을 하나님께서 금하시는 끔찍한 영적 범죄를 저지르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레위기 이십 장 이십칠 절에 보면 남자나 여자가 접신하거나 박수무당이 되거든 반드시 죽일지니 곧 돌로 그를 치라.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아멘. 뭐 신명기 이십팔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보면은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하는 자나 박수나 초혼자들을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느니라. 아멘. 이 말씀 구절에서 강령술은 하나님이 엄격히 금지하는 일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말씀을 계속해서 나누며 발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건의 발달은 다윗이 용병 생활을 하는 이 블레셋의 왕 아기스와 이제 사울이 왕으로 있는 이스라엘과의 전쟁이 이제 직전에 이제 대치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길보아라는 지역에서 대치한 상황인데 이 블레셋의 군대를 본 사울은요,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맙니다. 여러분, 앞서 사무엘상이 시작할 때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요구로 인간 왕을 세우게 됐죠. 인간 왕을 세운 이유는요, 바로 주변국의 이제 공격과 약탈로부터 나라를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바른 신앙을 했더라면 하나님이 지켜주셨을 텐데 어쨌든 이스라엘은 사무엘의 경고를 무시하고 사울 왕을 세웠었죠. 사울 왕은요, 바로 이런 전쟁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규합하고 적들을 물리치는 일을 위해서 세움받은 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블레셋을 섬멸하는 것은, 설명, 섬멸하는 것은 그의 사명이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지금 자신의 사명을 수행할 수 있습니까? 전혀 없는 것입니다. 왜요? 그는 자기의 왕위를 지킨다는 명목으로 다윗을 쫓고 나라 돌보는 데 소홀하고 군대는 훈련하지 않고 물자는 충분하지 않고 도저히 이 전쟁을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지 못했을 것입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뜻을 거절하고 끝까지 거역하다가 이제 위기가 닥쳐오자 그제야 하나님을 구하는 척 해봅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야겠습니까? 육 절에 보니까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대답하지 않으셨다랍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막은 것은요, 사실 바로 사울 자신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사명, 자신의 비전을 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앞서 제사장을 칠십 일이나 죽였습니다. 제사장이 우림과 둠밈을 쓰죠. 또 선지자, 이 사무엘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통로를 막은 것은요, 바로 자신이었습니다. 곧 그가 취했어야 하는 행동은 무엇이겠습니까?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키며 하나님의 처분, 하나님의 섭리를 인내하며 기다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러지 않았죠. 사랑하는 여러분, 혹 우리도 하나님의 응답의 통로를 내가 범죄하거나 불신하거나 함으로 막고 있는지는 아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혹여나라도 우리가 기억나고 생각나는 것이 있다면요, 회개하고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여 회복의 은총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이제 정말 사울은요, 이로 인해서 종말을 향해 가는 그 절정으로 갑니다. 그는 종교성은 있었을지 몰라도 바른 신앙은 없었음을 스스로 알지 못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금하시는 신접한 자, 오늘날 같은 무당 같은 자를 찾아갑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심각한 범죄의 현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도 알죠. 그래서 자기 성취, 숨, 그 정체를 숨기고 수소문한 신접한 여인을 만납니다. 이제 사무엘상에서 가장 논란이 되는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신접한 여인이 이제 강령술이라는 것을 시도하고 죽은 사무엘의 영이 나타나서 사울에게 뭐 이래저래 하고 죽게 될 것임을 말해줍니다. 여러분, 여기에는요, 아주 많은 신학적 논쟁이 있습니다. 뭐 이게 진짜냐 가짜냐, 사무엘의 영이 맞냐 틀리냐, 논란도 많고 오해도 많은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오늘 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뭐 이 일은 일어난 것이죠. 사울이 하나님을 먼저 버린 것이 이제 눈에 보이는 나타난 실제적인 결정적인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의 마음에 있었던 것이 삶의 실제로 나타난 명백한 사실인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강령술로 나타난 사무엘의 영에 대한 의문을 조금 나눴으면 좋겠는데, 이 부분은요, 사실 아주 초자연적인 영역입니다. 이 영적인 영역은요, 어, 자신이 경험하지 않았기 때문에 함부로 얘기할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합니다만, 어, 성경과 또 이러한 것에 대한 경험 있는 권위 있는 분의 말씀을 들어서 오늘 이 부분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등장한 사무엘의 영이냐라는 부분에서 아니다라는 견해가 큽니다.
어, 그 이유는요, 성경적으로 전도서 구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요, 어, 죽은 자는 아무것도 모른다. 그 사랑도 미움도 시기도 없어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과요, 충돌이 발생하는 겁니다. 사무엘의 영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죽은 자와 산자가 소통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즉 여기서 산, 사무엘의 영이 아니라 바로 사단의 역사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든지요, 악한 영적 존재는요, 사람을 쉽게 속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자기가 본 것도 아니고 그저 이 신접한 여인의 말하는 묘사만 듣고 이제 사무엘은 말도 안 했는데 노인이다 이러다 보니까는 이제 어, 사무엘이라고 확증짓고 엎드리고 말았습니다. 이게 굉장히 어리석은 거죠. 마귀는요, 자신의 존재를 숨깁니다. 창세기에서부터 뱀으로 자신을 숨겨 속여왔지 않습니까? 대부분 많은 경우 잘못된 귀신론에 속고 있는 것을 아십니까? 죽은 자의 영혼이 떠들거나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미디어에서 나오는 그런 귀신의 존재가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거짓말쟁이인 마귀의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상의 이 장면도 사울이 본 것도 아니고 마귀의 영을 신접한 여인이 봤던 들었던 그것을 말한 것인데 악한 영적 지배 아래서 행한 것일 뿐이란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마귀는 사람을 속일 때 아예 거짓말만 하지 않습니다. 절반의 진실을 사용해서 기만하고 교활하게 사람을 자신의 뜻대로 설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시키기 위해서요. 사울이 하나님의 진리에서 멀어지게 하기 위해서 사무엘로 가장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권위 있는 분의 이제 이야기를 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인바이블 말씀 사역이라는 타이틀로 인터넷 방송 사역을 열심히 하고 계시는 멕시코 선교사이신 권기성 목사님을 알고 계십니까? 어, 이분의 경험을 빌면요, 그분은 모태신앙이 아닙니다. 불신가정에서 자랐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형이 다 자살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이 죽은 사람의 혼령이 꿈에 나오는 그런 경험들이 있었습니다. 미신적인 행위로 죄를 짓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거짓임을 자신의 아버지와 형을 죽인 자살의 영이 순서대로 죽게 하고 자신의 차례에 온 것이란 것입니다. 이를 신앙 안에서 알게 되었다라고 그런 간증을 해주셨고, 또 이러한 과거의 영적 경험으로 인하여서 악한 영들의 정체를 알고 악한 영들을 대적하고 거절하고 쫓아내는 그런 사역을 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 훌륭히 선교 사역과 복음 사역을 이제 방송으로 잘 감당하고도 있습니다.
어, 예로 예수님의 사역 당시에 거라사 광인을 아십니까? 군대의 귀신이 그 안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나가라고 명하자 제발 우리를 무저갱으로만 보내, 보내지 말라 하고 돼지떼에 넣어 달라고 하고 간청한 뒤에 이제 돼지 안에 들어가서 물에 다 뛰어들어서 몰살한 사건이 나옵니다. 악한 영들은요, 하늘에서 세상으로 쫓겨난 뒤로 사람이나 동물을 집으로 삼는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을 맴돌면서 악한 생각, 부정적인 생각, 죄짓는 생각들을 넣어주고 이 죄를 통해서 그 사람 안에 침투해 자리를 잡고 병들고 망하게 하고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도록 만들고 영원한 사망으로 끌고 가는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십육 절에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어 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아멘. 여러분, 마귀는요, 평생 우리를 죽일 때까지 속이려 하고 죄의 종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우리가 그러나 반대로 성령에 이끌려서 거룩한 생활을 하고 말씀을 알고 말씀대로 행하고 성령과 동행하는 생활을 하면 어떻게 됐습니까? 성령의 하나님의 종이 되는 것이지요. 이러한 생활을 하는 이유가 또 바로 마귀를 대적하기 위해서란 것입니다. 마귀가 하는 일이야 우리를 속이고 빼앗고 죽이는 일입니다. 이 악한 영들에 우리가 무지할 때에 속고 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것을 알 때에 우리가 또 속지 않고 당하지 않고 건강하고 복된 삶을 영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 마귀를 대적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대중문화를 통해서 마귀의 존재들을 자꾸 친숙하게 만듭니다. 타로, 점, 무당, 굿 이런 것을요, 계속해서 노출시키고 사람들에게 친숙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사람들 속에 바로 악한 영들이 틈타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이런 행위들은요, 하나님의 법에 어긋나며 마귀에게 그 사람에게 역사할 틈을 주는 아주 잘못된 위험한 행위라는 것입니다. 당장 잘 될 줄 알고 했지만 결국에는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잘못된 귀신론에 우리는 속지 말아야 됩니다. 죽은 사람과 살아있는 사람은요, 소통할 수가 없습니다. 잘 속는 것이 최면술에서 뭐 전생 이야기를 하는 것, 방송에서 그런 것들을 자꾸 하죠. 역시 이것이 무엇입니까? 악한 영이, 마귀가 이 사람 안에 살다가 죽이고 저 사람 안에서 살다가 죽이고 하면서 사람 안에서 살면서 그러니까 경험했던 그 절반의 진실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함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꾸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의 진리에 반하는 모든 것을 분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거짓된 것에 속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 위에 서기를 원합니다. 분별하여 악한 것을 대적하여 하나님 나라의 영적 군사로 싸우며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승리하고 모든 더럽고 악한 것들이 삶 가운데 떠나가고 온전한 하나님의 복과 성령의 고제, 교제 가운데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울의 거짓 신앙은 이 절망의 순간에서 드러났습니다. 그는 결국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만 이용, 하나님을 이용만 했던 그 본심이 드러나고 결국 돌이키지 못하고 끝까지 범죄하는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을 나의 자애 실현을 위한 도구 삼는 우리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창조자, 통치자, 구원자, 주인이심을, 내 것은 아무것도 없음을, 다 빌림받은 것임을 우리가 믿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기까지 산 것은 내 공로 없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이것을 믿으며 나의 삶을 다 맡겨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날 이 대중문화가 가득히 이제 악한 영들이 틈타고 있음을 봅니다. 그러한 속임들에 우리가 속지 않기를 원합니다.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다고 하는데 이때에 깨어서 분별하여 대적하는 승리하는 삶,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가림없이 막힘없이 부음받고 누리는 삶 되도록 영적인 군사들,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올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